경제학자이자 정치인인 김종인에 대해 알아보자. 김종인은 1940년 7월 11일 신림동에서 태어나 1963년에 한국외국어대학교 독어과를 졸업했다. 그의 제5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야당 통합을 주도하던 조부 김병로의 비서 역할로 정계에 발을 들였다. 조부의 사망 후 독일로 건너가 1969년 뮌스터대학교에서 경제학 석사 학위를, 1972년에는 경제학 박사 학위를 받았다. 사회민주주의가 발달한 독일에서 공부한 덕분에 독일식 경제민주화에 대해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게 되었다. 1973년에는 32세 어린 나이로 서강대학교 경제학과 조교수가 되었고 유신 때부터 박정희 정부에서 정책자문 역할로 경제개발계획 수립에 참여했다. 1977년에는 김종인의 제안으로 의료보험제도가 도입되었다. 1980년에는 전두환, 노태우의 민주정의당 창당의 발기인으로 참여했고 1981년부터 제11대, 제12대 전국구 국회의원을 지냈다. 1987년 제6공화국 개헌 당시 경제민주화 조항을 직접 작성해 관철시키는 데 성공했다. 노태우 정부 시절에는 청와대 경제수석으로서 기업구조 조정과 체질 개선을 진두지휘하며 재벌의 폭주를 견제하는 등 균형 잡힌 경제적 성과를 이뤄냈다는 평가를 받았다. 국민은행 이사장을 지냈던 그는 1989년 7월부터 1990년 3월까지 제24대 보건사회부 장관을, 1990년 3월부터 1992년 3월까지 2년간 청와대 경제수석을 역임했다. 1992년에는 민주자유당 소속으로 전국구 국회의원이 되었다. 그러나 1993년에는 동화은행 비자금 사건에 연루되어 징역 2년 6개월, 집행유예 4년을 선고받았다. 이 사건은 정치 인생에서 유일한 아킬레스건으로 김종인은 오랜 시간 정치와 거리를 두며 대안발전전략연구원을 창립해 이사장에 취임했다. 2004년에는 새천년 민주당 소속 비례의원으로 사선에 당선되었지만 별다른 영향력은 없었다. 2010년대 들어서는 보수와 진보를 불문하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해결사 혹은 킹메이커의 역할을 하며 정치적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정치인들이 김종인을 찾아 도움을 구하곤 했다. 그가 승리를 이끌어낸 선거만 해도 새누리당 비대위원 시절의 제19대 국회의원 선거와 제18대 대통령 선거, 더불어민주당 비대위 대표 시절의 제20대 국회의원 선거, 그리고 미래통합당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시절의 2021년 재보궐선거 등이 있다. 특히 2016년 20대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은 수도권에서 82석, 전체에서 123석을 얻어 기존 목표치를 넘기며 원내 제1당이 되었다. 2021년 재보궐선거에서는 국민의힘 후보를 오세훈으로 단일화시키며 승리를 이끌어냈다는 점에서 그의 능력을 보여주었다. 그의 손을 거쳐 박근혜, 문재인, 윤석열 3명의 대통령이 탄생했으나 그의 회고록에서는 박근혜와 문재인을 신랄하게 비판했고 내가 박정권, 문정권을 창출해낸 바람에 국민들에게 고통을 안겨줘 두 번 사과해야 한다고 자조적인 셀프 디스를 했다. 김종인은 부인 김미경 교수와의 사이에서 딸 하나를 두었다. 35세 노총각이던 김종인은 십수번 선을 봤으나 인연을 만나지 못하고 이듬해에 김재익의 중매로 김미경 교수와 결혼했다. 김미경은 김정호 전 한일은행장의 딸로서 2018년에 이화여자대학교 식품영양학과 명예교수였으며 처 삼촌이 박정희 정부에서 재무부 장관과 청와대 비서실장을 지낸 김정렴이다. 또한 본인의 사촌 처남으로 노태우 정부 시절 건설부 장관과 청와대 경제수석을 지낸 이진설이 있고 대법관과 헌법재판소장을 지낸 윤영철이 있으며 신민당 국회의원을 지낸 이택돈이 있다.